가보자. 해봐. 그쪽으로 눌러야지. 앞으로만 누르는 게 아니라 카빙 쪽으로 가야지. 몸을, 상체를 카빙 쪽으로 눌러야 카빙이 들어가지. 아니야, 방금 무릎 썼어. 방금도 무릎 썼어. 상체. 어때? 정코강 선생님한테 배울만해?
쌤이랑 완전 달라요.
어, 그지? 다르지. 나랑 카빙 방법이 다르지.
완전 달라요.
그래서 뭐가 더 좋아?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모르겠다고 하면 안 되지 않나?
아, 쌤께 당연히 더 좋죠.
<laughs> 아, 입에 발린 거짓말 아주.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근데 표정이 왜 안 좋아졌어? <laughs> 아니야?
지금 입 웃고 있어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죠?
같이 가는 거? 그래, 이것도 좋은 방법이야. 왜냐면 일단 너가 중심부터 잡는 거랑 카빙 위에 올라가는 거, 엣지를 밟고 그 중심을 그 엣지에 두는 거, 그거 연습하기 아주 좋아. 근데 너가 그랬잖아. 지름길을 선택하겠다고.
맞아요. 그래서 자꾸 이거 하는데도 자꾸 어깨가 이렇게 반대로 가가지고 혼났어요. 진짜 넓은 데 진짜.
뭐야, 어깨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어깨를 같이 가라 그랬어? 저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쳐줬어? 어깨를 같이 가라 그랬어? 아니면 뭐 같이 가라고?
같이 가라고요. 네.
오케이, 가봐, 같이.
같이 가라고요?
같이 가봐. 오케이. 지금 중심이동 되게 잘하고 있는데 왜 어깨를 반대로만 넣으면 <laughs> 중심이동이 안 될까? 뭘까? 지금 같은 중심이동으로 내가 가르쳐준 그 어깨 쓰는 거 한번 해봐. 그치? 오케이. 아우, 많은 변화가 있어. 사람이 달라졌어.
제가 가르치신
아까 <laughs> 아씨. 아니야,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이룰 수 없어.
같이 가는데? 하고 싶은 게 뭐야?
모르겠어.
<laughs> 너 현아 하고 싶은 게 뭐니? 너 꿈이 뭐니?
영보스.
아니, 왜 같이 가지?
다른 강사님한테 배워보니까 어때? 침 그만 흘리고. 아, 침 흘리지 말고.
침 아니에요, 습기예요.
아, 여기 보드에도 여기 지금 침 딱 흘리고. 어때? 다른 강사님한테 배워보니까.
진짜 스타일이 다르네요. 하지만 저는 이미 쌤한테 익숙해져서 이도저도 아닌 몸이 되긴 싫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 그럼 내가 봤을 때는 너가 원한 거는 좀 그 이제 지름길이었지만 내가 봤을 땐
네. 지름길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지름길 좀 힘들 것 같아. 그냥 우리도 다운그레이드다.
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 느낌으로 가자.
네.
오케이. 침 좀 그만 닦고.
아니, 여기서 자꾸 습기가 나와요.
아이,
턱에 방울방울 맺혀 있었어요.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이거 유튜브에 나갈 건데.
아, 침 아닙니다.
<laughs>
습기입니다.
아, 오금교를 지휘하는 마에스트로. 아, 이곳은 내가 진두지휘한다. <laughs> 어깨 왜 같이 가냐고.
뜻대로 되지 않아요. 아이씨.
<laughs> 승질내기 시작했다. 아까처럼 중심이동 아까 잘했는데 먼저 가야 된다니까, 시선 어깨가. 자, 바닥으로 다시 바닥으로 내려와.
네.
다시 한 번 더 다운그레이드야. 저쪽 보면서. 와, 오케이. 맞다고 치는데 지금 까먹은 거 하나 있지.
뭐요? 어깨 이거.
아니? 무릎으로만 계속 누르잖아.
아, 이게 아니라.
무릎이 아니라 중심이 앞에 가야 돼. 앞에. 앞에 발.
꿈속에서 어깨로 헤엄치는 꿈 꿀 것 같은데 이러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치? 오케이. 아, 버텨. 왜 못 버텨? 가만히 서 있으면 버티겠구만. 다시 한 번 더.
일로.
오케이. 오케이. 깔끔.
와, 깔끔했다 이거.